자고 일어났는데 캐릭터가 레벨이 뭐 한 이십 레벨씩 떨어져 있다든지 밤새도록 메스한 거야 그냥. 그런 생각이었어. 게임에다가 돈 쓰는 게 아깝다. 왜 게임에다가 돈을 쓰지? 그런 사람이었어. 저도 <laughs> 게임에다가 그 쓸 돈으로 차라리 와 그러고 있었는데 한 이십몇 년 전에 그랬다. 리니지에 돈 쓰면 안 된다고. 그때 현질의 시작은 쌍가락지였죠. 어, 이반 변반. 쌍가락지가 너무 끼고 싶어서 나도 이반, 이반 타고 다니고 싶었다. 변신 반지 쓰고 시원하게 샀지. 어, 그래? 사, 사! 이러면서 <laughs> 시원하게 이반 변반 사고 투망 사고 구일도 사고 칠판금 사고 뭐 기억납니다. 어, 그때부터 아주 그냥 뭐 칠티, 칠반사, 칠판금 장비 기억나네. 칠부추, 칠셈 맞춘다고. 칠판검 입었더니 군주가 힘이 약해가지고 물약을 내가 삼십 개밖에 못 들었나 그랬다. <laughs> 군주가 힘이 약해가지고 내가 카리스마 군주였거든. 물약 한 삼십 개밖에, 와 진짜 밸런스 개 똥망. 판금 갑옷 무거워가지고 카리스마 군주 물약을 못 드네? 와 진짜 섭섭했다 진짜. 삼십 개는 오버고 한 팔십 개 들었나? 백 개 들었나? 몇 개 못 들었어. 어, 아, 판금 갑옷 기억난다. 근데 판금 갑옷이 엄청 멋있었어. 어, 정말 갑옷처럼 멋있지. 그 다음에 이제 요판, 요사 그런 거 나왔죠. 요판은 그나마 부자가 입는 것이고 보통 이제 요사 입죠. 요사. 요판, 요사, 그리고 하나 더 있었는데 흉갑이라고, 요종족 흉갑, 나무 갑옷, 그리고 무슨 가죽 달린 벨트인가 뭐 있었는데 음, 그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제작해가지고 입는 거 있었잖아. 뼈셋도 있었고, 어, 나무 갑옷, 뭐 가죽 달린 뭐 있었는데 어, 뭔지 모르겠네. 아, 가물가물하네. 마사도 있었고, 벨트 달린 가죽 조끼. 아, 저거 같아. <laughs> 어, 벨트 달린 가죽 조끼. 아, 그래 그래. 저거 있었다 저거. 어, 저걸 기억하시네. 그걸 기억하십니다. 아는 사람 별로 없을 건데 그런 거 입고 다녔는데. 그거 알면 옛날 사람이지. 미늘 갑옷, 띠 갑옷. 옛날에는 그 미늘 갑옷이랑 띠 갑옷도 젤 발랐어. 거기다가도 젤 발라가지고 썼어. 사미늘 갑옷 팝니다 이랬잖아. 막. 미늘 갑옷이 약간 무거웠지. 이러피 당해가지고, 이러피요? 나 이러피 많이 당했는데. 옛날에 그 사던 있잖아, 사던. 사던이라고 있었어. 사막 던전. 어, 사던. 은기사 마을 밑에. 거기가 이제 이 층에서 삼 층 갈 때 그 바닷길로 해서 가는 길이 있어. 거기 아시나? 어, 사던에. 거기에 이제 버피가 서 있던 거야.
이러피가. 그래가지고 그때는 던전 입구를 나가면 바로 화면이 바뀌는 게 아니고 약간 화면이 서, 로딩한다고 화면이 섰다가 우르르르 하면서 캐릭터가 딱 죽는 소리가 들려. 던전 딱 들어가면은 일단 버피가 있으면 캐릭터가 이제 화면은 안 바뀌었는데 먼저 맞아. 우르르르 하면서 군주 캐릭이 죽더라고. 아, 버피구나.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아이템을 바닥에 떨굴 때니까 처음에는 칼을 떨구지, 칼. 버피한테 이런 맞고 칼을 떨궜지. 칼을 딱 떨구고 그 군주 캐릭이 이제 바닥에 누워 있는데 그 버피 이러피하는 대장이, 어, 대장 법사가 아이고 군주님, 군주님인지 몰랐네요 이러면서 부활해드릴게요 하면서 그 칼 떨군 거 준다고 부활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순진한 태산군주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부활 yes 탁 찍었더니 이제 또 우르르 <laughs> 해가지고 그 다음에 갑옷이랑 몇 개 탁탁 떨구고, 와 그때 진짜 눈물 콧물 막, 와 나 그때 위기였다. 어, 칼 떨구고 갑옷 떨구고 죽었는데 멍충한 놈 이러면서 <laughs> 외창하고 그때 와 진짜 위기였다. 어, 그때 잘 넘겼다. 진짜 그랬어요. 그 당시는 이제 군주 캐릭을 안 때리고 뭐, 뭐 그런 시절이 있었어. 군주 캐릭 만나면 아이고 그냥 가시죠 하고 적들도 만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 군주가. 그때 이제 버피가 그랬다는 거지. 부활 찍어주고 또, 또 죽이고. 음, 그러더만 아 실수라고 부활을 또 찍어. 와 이거 독한 양반들, 그 양반들 잘 살 거야. 음. <laughs> 진짜 눈물 콧물 막 내 칼. <laughs> 아마 그때가 내 무자본으로 이제 게임 하면서 오크족 사슬 갑옷 갖다 팔고 뭐 그런 시절이었을 거야. 그래가지고 한 땀 한 땀 데이안 사가지고 칼에 발라서 막 삼 일도 만들고 뭐 그런 시절일 거야. 어, 아마 진짜 그럴 시절에 조져놨다. 저소 피케이, 어, 낚시도 많이 당했지. 진짜 어, 눈물 콧물 했다. 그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저랑 같이 혈에 있던 그분이 칼을 맞춰줬어. 게임 접지 말고 이거 들고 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하게 된 거지. 기억납니다. 보자. 피케이 이야기 하다 보니까 하나 알려드릴 게 있다. 요즘에 엄청 심각한 거 있어. 엔씨가 좀 뭔가, 어, 좀 패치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그게 있는데 그걸 좀 알려드리고 가야 되겠다. 요즘에 리니지, 어, 린트니스로 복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알고 계셔야 될 거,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눈물 콧물 한다. 뭐를 조심하셔야 되냐면 매스, 매스 텔레포트라고 지금 서버지기 분들이랑 많은 유저분들이 난리야. 어, 많은 분들이 당하고 있고, 이게 요즘에 왜 당하냐면 매스 텔레포트가 그러니까 매스 텔레포트가 뭔지부터 알아야 되는 게, 같은 혈혼이면 법사가 매스 텔레포트라는 그 법서를 배우신 분들이 요 캐릭터 동의 없이 그냥 같이 텔을 시킬 수가 있어. 뭐 이반이 있으면 기억해둔 자리로 매스 텔레포트를 시킨다는 거지. 그러니까 캐릭터 동의 없이 같이 날아가는 거야. 근데 이게 왜 심각하냐면 요즘에 리니지가 PSS 이거 자동이잖아. 자동. 자동 게임이라 가지고 사냥을 다 자동으로 하고 다 세팅을 해놔. 그리고 화면을 이십사 시간 안 쳐다보고 있어요. 그럼 새벽이나 이제 뭐 모니터 안 할 때 매스 텔레포트로 캐릭터를 죽인다는 거지. 자, 보여줄게요. 잘 봐. 그럼 캐릭터가 이제 보면은 마을에 저희 혈원들 마크 보이죠? 혈원들 마크가 보이잖아. 지금 이제 모니터 안 하고 지금 마을에 멍타는 캐릭터들이잖아. 어, 저런 캐릭터를 이제 많이 노리지. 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이 반, 이 반. 보통 매스피로 어디 데리고 와서 죽이냐면 광산. 어. 와, 저 광산에 저거 렉 어떡하냐? nc 저거 좀 렉 좀 어떻게 해봐요. <laughs> 어따, 렉사할 뻔했네. 게임이 이십 년 됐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을에 멍타는 캐릭이나 어, 사냥터에 있는 캐릭을 이런 곳으로 데리고 간다는 거지. 어. 그러면 이제 캐릭터가 이제 저기 남아서 두드려 맞고 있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캐릭을 죽이는데, 근데 이렇게 죽이는 거는 양반이야. 어. 이렇게 죽이는 건 양반이고, 보통 보면은 이제 라풀이 이제 풀라풀이 아닌 분들, 그런 분들을 많이 노리지. 보면은 많잖아. 또 이게 문제가 뭐냐면 즉시 가입이라고 있어요. 어, 버프혈이라 그러죠. 많은 분들이 어, 혈맹 버프를 받기 위해 가지고 그냥 아무 때나 즉시 가입을 해요. 여길 조심하셔야 돼. 이런데 그냥 가입이 돼. 어, 법사도 그냥 가입이 되고 일반 유저도 가입이 됩니다. 근데 저런데 막 가입해가지고 매스피로 죽인다는 거지. 음, 다 가입되잖아. 누르면 바로 가입됩니다. 근데 이거를 엔씨가 혈맹 옵션에다가 하나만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뭐 여기다가 혈맹 옵션에다가 매스 텔레포트 켰다 껐다 할 수 있게. 그럼 그 혈은 군주가 켜놓으면은 매스가 되고, 꺼놓으면 매스가 안 되고, 아니면 뭐 계급을 준다든지, 뭐 일반 계급 이상 매스 가능으로 한다든지, 음, 그런 기능을 좀 넣어주면 좋겠는데, 엔씨가 지금 매스 텔레포트 해가지고 피케이가 많은데 그거를 모르고 있지 않을 건데? 알고 있지 않을까요? 어. 옛날에는 이제 공성전이나 이런 데 가면 공성장에 매스 텔레포트 이런 거 많았잖아. 스파이 이런 거 심어가지고 <laughs> 딱 발이 서 있는데 공성 끝나기 한 이 분 전에 보조법사 이렇게 와가지고 매스 이런 거 많았다. 성한 이 분 남기고 수송하고 있는데 싹 그냥 매스 가버리고 바로 들어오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래서 법사를 가입받기가 애매했잖아. 아무나 법사 받기가 애매한 게 매스 때문에 애매했던 건데, 요즘엔 저거를 이제 피케이로 써먹어요. 또 이제 또 발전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라우프를 떨고, 라우프를 떨구게 하는 방법 아십니까? 캐릭터가 이게 사냥하는 거를 매스를 시켜가지고 장로가 나오는 지역이나 그런 데다가 던져. <laughs> 아니면 도펠밭에 던져놓든지 매스로 데리고 가서, 도펠밭 가면은 보라돌이잖아. 보라. 보라 만들어서 죽인다든지, 장로 있는 데 데리고 와서 어, 라우프 수치 떨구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죽인다고 하든지. 음. 치면은 보라 되잖아. 보라. 보라 되면은 이제 가오 먹으려고 여기 가서 보라 만들어서 죽이는 거야. 매스로 데리고 와서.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막 파티 막 걸어요. 그 파티 거는데 어, 얘 눌러 놓으시면은 어디 저기 마을 같은 데 가서 마을 주민 죽여서 라우플 떨군다든지 아니면 경비 잡아서 떨군다든지 그런 게 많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매스 텔레포트. 그쵸. 경비도 죽이고. 근데 경비를 죽이는 거는 파티를 해야 돼. 파티를 해야 같이 라우플이 깎이는 거기 때문에 파티를 안 하면은 그 방법은 안 통하는데, 이제 파티를 안, 안 하면 이제 저기 장로 있는 데나 어디 몹을 잡으면 라우플이 떨어지는 지역 있잖아. 그런 데로 데리고 가는 거지. 그리고 한번 죽으면, 죽으면 지옥됩니다. 조심해야 돼. 캐릭터가 죽으면 아지트가 있으면 아지트에 또 떨어지잖아. 피가 딸피 상태로 아지트에 떨어지는 거야. 그럼 아지트에 떨어진 거를 바로 매스를 태워서 <laughs> 또 가고, 그럼 죽고 리스 하면은 리스한 거 옆에 가서 매스 태워서 또 가고. 어, 이거 아주 그냥 어, 매스 지옥에 빠진다. 조심들 해요. 어. 이제 저런 이제 아무 그 버프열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매스피를 많이 당해. 자고 일어났는데 캐릭터가 레벨이 뭐 한 이십 레벨씩 떨어져 있다든지 밤새도록 매스 한 거야 그냥. <laughs> 그냥 득되는 것도 없어도 그냥 매스 하는 거야 그냥. 어. 아이, 아이 값이 어 카오네 이러면서 매스 타는 거지. 어 카오 이러면서 어. 이렇게 이 사람을 내가 지금 우리 혈원이잖아. 매스 태워가지고 저기 저기 뭐냐 저기 지역에 어, 몸 많은 지역에 데리고 가봐. 가다 하는 거야 그냥 가다. 어, 이분 지금 움찔했다. <laughs> 움찔했어 움찔. 내가 매스 해가지고 움찔했어 지금. 어, 움찔하지 마요. 우리 혈원분 지금 매스 해가지고 카운데 움찔했다. 음, 진짜 이거 엔씨가 좀 어떻게 해야 돼. 할 수 있는데 별로 어렵지 않을 건데 왜 안 하는지 모르겠다. 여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유 우리 혈원분, 혈원분 지금 헬창에다가 글 올려서 매스피 당했다 이러면서 <laughs> 아, 미안해요. 어, 그냥 마을에서 마을로 이런 식으로 당한다고 내가 알려준다 그런 건데, 어, 회론이 진짜 깜짝 놀랬나봐. 어, 죄송합니다. 어, 진짜 많이 놀랬나봐. 자, 여튼 매스 조심하시기 바래요. nc 빨리 패치해줘요. 사람들 이거 불안해가지고 게임 하겠어? 완전 불안하지? 음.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